3월 8일 금요일입니다.
180장 시작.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사도신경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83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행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주는
미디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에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기인들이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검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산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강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가 예배할 수 있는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네 감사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지금까지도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도 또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또한 성령의 힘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성령의 인도함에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가 또한 또 집을 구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집도 빨리 나가게 하여 나갈 수 있으면 나가고 또 우리도 하나님이 가장 아름다운 집으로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집으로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감사드리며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땅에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회개하고 천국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사람들에게 상처 준 것이 있는데 그것을 모르고 나는 깨끗하다, 나는 괜찮다 생각하고 살아왔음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그런 것들을 생각나게 하여 주셔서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엄마 상처받은 사람들이 있다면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옵고 <clears throat> 우리들에 대해서 그런 적대감을 갖지 않도록 주님 깨끗이 씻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